안녕, 유니예요. 스텔라이브가 유니한테 질문이 5개 있대요. 그걸 지금부터 한 개 한 개씩 유니가 대답을 하겠습니다. 긴장이 되긴 하지만 자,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질문. 유니의 최종 목표는? 모든 사람을 파스텔로 만들기. <laughs> 는 장난이고요. 진지하게 말하면은 돔에서 콘서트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도쿄돔은 너무 큰 것 같지만 크면은 크게 커야죠. 네, 반짝반짝하는 펜라이트가 돔 견체에 보이면은 나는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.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두 번째 질문, 스텔라이브에 지원하게 된 계기. 나는 홀로라이브나 니지산지 팬으로 시작했고요. 스테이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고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고 생각나서 지원했습니다. 나도 자신은 없었어요. 나도 할 수 있을까? 지금도 자신이 없긴 한데 항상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질문. 유니에게 팬의 존재는 뭐예요? 나한테 팬은 유니의 모두예요. 내 친구도 맞고, 내 남자친구도 맞고, 내 비타민 그 힘도 맞고, 내 심장도 맞고, <laughs> 내 인생이에요. 팬이 없으면 나도 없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그만큼 중요한 존재입니다. 항상 고마워요. 네 번째 질문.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? 아, 맞다. 3D가 혹시 나오면은 운동회 하고 싶어요. <laughs> 지금 운동을 아예 안 하잖아요. 그 상태로 누가 제일 운동을 잘하는지 좀 궁금할 것 같아요. 이기센도 나오고 같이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사장님, お願いします. <laughs> 해줘, 해줘. 그럼 마지막 질문. 유니가 가장 자신 좋아하는 노래는? <laughs> 이건 어렵네요. 탑클래스에서 좋아하는 노래는 그 니시노 카나님의 기미테라는 노래인데요. 가사가 유니랑 아르년으로 생각하면서 그 노래를 들으면은 너무 우리랑 잘 맞아서 감동이 생겨요. 한번 검색해보세요. 힘들 때 이거 들으면은 힘이 날 것 같은 느낌? 르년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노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 노래가 어려워서 부르고 싶은데 못 불러요. 불러달라고 할 것 같아서 미리 말하겠습니다. 못 부르겠습니다. 그래도 한번 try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상 회사가 유니한테 물어보는 Q&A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처음부터 1대1 팬미팅 하겠습니다. 이제 저 유니가 질문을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름이 뭐예요?
너무 떨리네요.
이름 뭐냐고요? 이름.
김준형이요.
아, 김준현님?
네.
준현군, 오늘은 어디서 왔어요?
광교에서 왔어요. 수원이요, 수원.
아, 어딘지 모르겠고요. 여기 올 때까지 얼마나 걸렸어요? 시간?
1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.
와, 1시간 저 모르네요. 와줘서 감사합니다.
네.
고마워요. 사랑해! <laughs> 고마워.
부럽지?
<laughs> 부럽지? 이름이 뭐예요?
정수종이요.
수전아, 오늘은 기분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그러면은 유니를 위해 춤을 춰줄 수 있나? <laughs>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저 목소리가 좋으신데 혹시 스텔라이브 3기생 신청할 생각 없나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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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 이름이 혹시 뭐예요?
저 김은희요.
그러면은 유니의 어디가 제일 좋아해요?
웃을 때 찡그러지는 눈썹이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너무 고마워요. 진짜 유니 사랑해줘서 고마워요.
저도 감사합니다.
혹시
태어나줘서 고마워.
아! 너도! 너도! 고마워요, 언니. 그 아쉬운 아르년을 위해서 유니가 퀴즈를 준비했어요. 첫 번째 퀴즈! 두둔. 유니가 쓰고 있는 향수는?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시지?
<laughs>
들은 걸로는 시로의 화이트 릴리.
이걸 맞아? 다시 H6 인정. <laughs> 다음 question은 유니가 가장 자신 있는 요리. 오빠 안녕?
아, 오빠 아닌데.
오빠 아니라고?
아, 3살 맞아요.
어? 아, 동생, 너 이름 뭐야?
민수.
민수야, 유니가 자신 있는 요리 뭔데? 말해봐.
오므라이스.
오! 민수야, 축하한다.
아, 고마워 누나.
<laughs> 우리 슬슬 이제 같이 케이크, 생일 케이크 볼까요? 같이 하나 둘 셋 후 합시다. 하나 둘 셋 후. <laughs> 회사에서 준비해주는 영상이 있대요. 서프라이즈인가?
안녕, 유니유니야. 첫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. 그리고 항상 고마워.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 아르냐.
안녕, 유니야. 좋은 추억 많이 만들자. 너무 사랑해, 유니야.
아, 너무 감동적이었어. 어떡해. 울지 마, 하지 마. 아, <laughs> 팬 서비스 한국어로 하겠습니다. 나바라발줄래 좀 더 그보다 불러는 사람을 다 반해 나의 키스로 있으니까 이그 날 좋아해줄래 좀 더 나바라바지 약속은 아주 특별한 LOVE 나 좋아해줘. 너무 한국어 개 못해 못해. 그래도 유니는 귀여우니까 연서? <laughs> 귀여워. 안녕하시지? 이름이 뭔데?
아, 저는 스텔라이브 아른양 일기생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시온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스텔라이브 어떤 마음으로 신청했어요? 혹시?
저는 <laughs> 유니유니의 가장 소중한 동료가 되고 싶습니다.
<laughs> 그럼 유니한테 궁금한 거 뭔지 알려주실 수 있어?
남자친구가 군대 가도 기다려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
어. 뭐야, 혹시 가는 그 애전 있어? 잘 가시지 뭐야? <laughs> 춤이 잘하실 것 같아서 보고 싶어요.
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소리가 잘생겼는데요?
감사합니다.
<laughs> 혹시 그 춤을 보고 싶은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유니가 원하는 거라면 <laughs> 100번이고 해드릴게요.
그럼 뉴진스 하이프 보이 가능?
가능.
가보자! <laughs> 하이프 보이 <laughs> 가자! <laughs> 케미컬 하이프 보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우리 기념으로 사진 찍고 싶은데 혹시 채팅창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찍을 거야. 알았지? 잠깐만, 언니 얼굴이 너무 작아요. 유니보다 작은데요? 언니 지리잖아! <laughs> 그럼 V! 채팅창에 있는 사람도 V! 아, 잠깐만. 아직 가지 마세요. 안 끝났어요. <laughs> 사실 유니가 편지 영상을 따로 준비해왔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부끄럽지만 <laughs> では、いきます. 디어 아르년, 은년들 오늘 이 생일 파티에 와줘서 고마웠어요. 유니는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거든요. 처음으로 주성이인 일이라 혼란스러운 생활을 지금도 보내고 있습니다. 하고 싶은 일이 잘 안 돼서 혼자 울었을 때도 있었습니다. 그럴 때 항상 도와주는 거는 아르년이었습니다. 오늘처럼 행복한 일도 유니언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언제 뭘 하는지 자기도 모르는 조금 살짝 위험한 유니를 앞으로도 지켜보고 있어주세요. 그리고 유니도 앞으로도 위를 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고마웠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해요. 바이바이.